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금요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삼 퍼센트 미세하게 상승이 나왔는데 다우는 영 점 육오, 에스앤피 영 점 영오, 반도체 지수 영 점 일일 퍼센트 미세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혼조세로 미국 증시는 마감했고, 어, 미선물은 좀 강하게 하락했었는데 어, 이렇게 강하게 좀 끌어올리는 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어쨌든 미선물이 이렇게 강하게 밀렸던 이유는 뭐 에이아이 칩, 뭐 감가상각 논란, 뭐 에이아이 버블 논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많이 올랐으니까 미국 증시가 이렇게 좀 흔들림이 있는 것도 저는 뭐 당연하다고 보고, 근데 우리가 뭐 미국 주식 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 주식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재밌는 게 환율이 어, 일 점 오 퍼센트, 달러 가치가 일 점 오 퍼센트 강하게 하락했고요. 엔화도 일 점 오 퍼센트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화의 가치가, 어, 뭐 계속적으로 뭐 원화의 가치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금요일에 원화의 가치가 좀 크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게다가 달러까, 달러뿐만 아니라 엔화까지도 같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화의 가치가 올라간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뭐 팩트시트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 것이 아닌가. 어, 그래서 뭐 엔화도 제가 확인해 보니까 구백삼십 원대까지, 그래서 여러 가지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이런 건 또 호재죠. 저도 그 환율 때문에 주식시장을 좀 걱정했는데, 어, 금요일날 미국 증시 상황을 봤을 때는 여러 가지로 국내 증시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만한, 어, 상황이 많고, 그리고 한국 야간 선물도 일 점 오 퍼센트 강하게 그 급등을 해가지고 월요일 시장은 강하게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반대매매 좀 나오겠죠. 뭐 과다 신용을 쓰신 분들이 반대매매는 터지겠지만 국내 증시는 월요일, 어, 긍정적인 출발을 할 것으로 보이고, 지금 뭐 국내 주식 그 문제점도 많습니다. 신용대출이 급증하고 있고, 이거는 굉장히 큰 리스크예요. 근데 제가, 제가 생각하는, 어, 부분은 이제 신용의 질이 좋아졌다. 그러니까 대출의 질이 좋아졌다. 예전에 이천이십 년과 제가 비교를 하면서 좀 말씀드렸죠. 그때 당시에는 무한대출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디에스알이나 이런 걸 좀 빡세게 보기 때문에 대출을 받는 사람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수익이 있는, 돈을 버는 사람에게만 대출을 해주는 부분 때문에 어쨌든 이게 그 대출이 급증하는 게 호재는 아니지만 대출의 질은 좋아져서 어쨌든 근데 반대매는 많이 당할 겁니다. 이제 과다 신용자도 반대매는 당하겠지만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는 좀 건전한, 어, 대출이라고 저는 보고 있다는 거. 그래서 반대매매 뭐 월요일에 좀 많이 나오겠지만, 어, 지금 환율이나 전반적 상황을 보면 글쎄 제가 보기에는, 어, 시장 월요일날 뭐 굉장히 강하게 반등이 좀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것을 기대해 보고, 어쨌든 뭐 그 하반기에 우리가 굉장히 부진합니다. 반도체, 대형 반도체만 올라가고 우리 포트는 뭐 크게 올라가는 것도 없고 오히려 하락하는 게 많아가지고 저도 뭐 매일 수익 실현을 하죠. 지금 보시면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 실현을 하고 있고, 근데 하반기에는 제 기준에는 뭐 부진해요. 여기 보면 뭐 오백만 원대 수익 실현한 적도 있고, 뭐 나름 뭐 백만 원 정도씩, 뭐 이때는 뭐 구월에는 뭐 칠백만 원 했지만 상반기 때는 진짜 돈을 찍어내듯이 벌었거든요. 상반기에 시장이 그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었는데 글쎄요, 우리는 굉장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들었었죠. 뭐 하루에 뭐 천만 원 이상 수익을 찍은 적이 여러 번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하반기에는 너무 부진하고 오히려 좀 하락하는 부분이 있었죠. 근데 제가 보기엔 뭔가 더 대박이 터지려고 그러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반도체만 올라가고 있는데 최근에 어, 외국인들이 반도체, 대형 반도체에 어, 비교적 강한 매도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그런 부분, 그렇게 매도한 자금들이 중소형주로 또 갈 것이고, 어, 저는 우리 포트 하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하반기에 대한 예상은 어, 반도체도 일단 월요일에 올라가겠죠. 하지만 어, 배당주 위주의 상승, 십이월 달, 십일월 달은 시장이 계속 흔들리겠지만 십이월 달은 좀 저는 시장이 좋을 거라 보는데, 일단 배당주와 중소형주가 강하게 튀어 올라가는 시장이 저는 나올 거라 보고요. 우리 포트 부진한데 또 한 가지만 또 말씀드리면 SK이터닉스, 이거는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입니다. 오늘 뭐 장도 열리지 않는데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뭐 하반기에 이제 에스케이이터닉스가 구조적 성장 본격화라고. 근데 얘네들이 이제 매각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어 뭐 에스케이가 버렸다 그런 이미지가 강한데, 저는 이것도 아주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 찍어 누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용이 많이 줄었어요. 이것도 신용이 거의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다 지금 오 퍼센트까지 밀렸는데 과다 신용자에 다 날아간 거죠. 그래서 어쨌든 하반기는 저는 뭐 긍정적으로 어, 봅니다. 하반기 우리가 좀 부진했는데 그 부진을 털 만큼 아주 강한 어, 상황이 저는 올 거라고 보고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제가 아침에 전반적 상황만 보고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어, 주말 동안 전반적인 상황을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고 일요일 저녁 아홉 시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전체적인 상황을 점검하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 우리 포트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으니까 기대를 해주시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